안녕하세요. 파드의 윈분 eFootball. 오늘은 마이너 업데이트 오 점 일 점 영의 패치 노트 중 체력 선수 역할별로 체력 회복량이 변화하는 내용을 실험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베일을 윙 포워드에 두고 체력을 전부 소비한 후 회복량을 체크합니다. 두 번째 실험은 전반이 끝나기 직전에 수비형 전술로 베일을 미드필더로 바꾼 후 회복량을 체크합니다.
かもしれないですよね。シュートをまだ打ててないので、後半は。
세 번째 실험은 전반이 끝나기 직전에 전술 설정에 직접 들어가서 베일을 미드필더로 바꾼 후 회복량을 체크합니다. 결과는 과연? 오, 삼 번 베일이 아주 아주 미세하게 늘었네요. 그래도 별 차이 없다. 코나미 갓겜.